평안하신지요? 오늘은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에 대해 제 생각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마귀나 그의 자식들, 그리고 악한 자들은 서로 같은 대상을 일컫는 말이죠. 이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비유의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이 마귀의 자식들이 우리들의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을 차지하는 자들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8절부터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대인의 신약 성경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 그러므로 너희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무엇을 뜻하는지 들어라. 누구든지 왕국에 관한 말씀을 들었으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길가에 씨를 뿌린 것과 같기 때문이다. 악한 자가 와서 그의 마음에 심긴 것을 장악해버렸다. 돌밭에 심긴 씨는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은 사람과 같으나 뿌리가 없다. 그래서 그는 잠시 견디지만 받은 말씀 메시지 때문에 문제나 박해가 일어나면 즉시 넘어진다. 가시나무 가운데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기만적인 매력이 막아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하는 사람을 말한다. 그러나 기름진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사람이다. 그러한 사람은 확실히 열매를 맺을 것이고 뿌린 것의 100배, 60배, 30배를 거둘 것이다. 씨는 무엇을 비유한 것입니까? 내 본문의 말씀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씨를 뿌리는 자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네, 말씀을 전파하는 자를 말합니다. 씨 즉 말씀을 받는 네 가지 종류의 흙이 있는데 이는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네 가지 종류의 사람을 의미합니다. 아담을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빚으셔서 창조하셨죠. 그 사실과 일목상통하게도 성경에서는 사람을 흙으로 비유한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본문에서는 네 가지 종류의 흙, 즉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우선 첫 번째 길가에 뿌려진 씨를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는 뿌려지자마자 악한 자가 와서 장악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길가 위에 뿌려진 씨는 새, 즉 악한 자가 와서 장악해버렸다고 합니다. 길가는 사람의 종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길가와 같은 종류의 어떤 사람이 말씀을 들었는데 악한 자가 와서 장악해버렸다 혹은 개역 한글에서는 빼앗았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말씀을 들었는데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빼앗았다, 가로챘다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어떤 악하고 행실이 나쁜 사람이 와서 그 말씀을 뺏을 수 있습니까? 물론 마귀와 그 자식들이 영적 존재라면 그렇게 생각될 수 있죠. 그런데 제가 유튜브와 제 블로그에서 수도 없이 강조해왔던 것이 바로 마귀와 그 자식들은 육신을 가진 피조물이라는 것이지요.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것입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가 처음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 링크도 있고 또 이 유튜브 제 채널에 관련된 영상이 많으니 꼭 확인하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타락한 천사가 아니라 자식들도 있는 육신을 가진 피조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비유는 정확합니다.
그런데 왜 말이 안 되는지요? 말씀을 들었는데 다른 사람, 즉 악한 사람이 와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말씀을 빼앗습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이 교회나 온라인으로 좋은 말씀을 들었는데 어떤 악한 사람이 와서 그 말씀 내놔 라고 하면서 빼앗습니까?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이렇게 하셨을까요? 어떻게 피조물된 악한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뿌려진 씨앗, 즉 말씀을 빼앗습니까? 악한 사람이 누구길래 빼앗습니까? 보통 사람이 아닌 것 아닙니까? 성경에서 보통 악한 자, 악인이라고 칭할 때에는 대부분 다 마귀의 자식들을 의미합니다. 시편 또한 그렇고 신약에서도 바울이 서신을 쓸 때의 경우에도 악한 자, 악인들은 마귀의 자식들을 의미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모든 악을 사람들의 마음에 심고 주입하고 악을 저지르도록 도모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지구의 악의 근원을 마귀의 자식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이 허퉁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악한 생각, 악한 마음은 이 마귀의 자식들, 다른 말로 전파무기 가해자들이 사람들에게 심습니다. 주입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아담의 후손들이 감시와 통제, 조종의 대상이 되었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어떻게 사람 마음에 심어진 말씀, 즉 씨앗을 빼앗아갑니까? 전파 무기 피해자분들은 아십니다. 가해자들이 두뇌를 조작질해서 기억을 뺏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네, 이 말씀, 즉 길가에 뿌려진 말씀, 씨앗을 악한 자가 와서 빼앗는다는 말씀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는 이 말씀을 해석할 길이 없습니다. 마귀의 자식들, 전파 무기 가해자들은 우리의 기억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뺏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파 무기 피해자시라면 동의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억력을 저하시키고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도록 뺏는 것을 가해자들은 할 수 있습니다. 제 말이 틀렸습니까? 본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다분히 악한 자들의 세상이 된 이 땅의 아담의 후손들이 말씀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에서도 마귀의 자식들이라는 존재들을 집어넣어야 이 비유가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종류의 밭, 즉 사람의 비유도 보겠습니다. 돌밭과 같은 사람은 씨가 뿌려지면 바로 흙이 얕아 싹이 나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말씀을 듣고 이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싹이 나왔습니다. 해석에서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받은 말씀 때문에 문제나 박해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죠. 자, 받은 말씀 때문에 박해나 문제가 일어납니다. 왜 하필이면 받은 말씀 때문에 박해나 문제가 일어날까요? 여기에서 박해나 문제를 일으키는 주체가 설명이 빠졌지만 맥락을 이해하고 다른 말씀들을 이해하면 우리가 쉽게 이 주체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나 박해를 일으키는 주체 또한 마귀의 자식들입니다. 악한 자라는 이야기죠. 한마디로 돌밭과 같은 사람은 연약한 지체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 받은 말씀에 의해 문제나 박해가 일어나면 넘어지는 것입니다. 안타깝죠. 그 다음은 가시나무 가운데 뿌려진 씨에 대해서입니다. 가시나무에 뿌려진 씨는 좀 자랍니다. 그런데 가시나무의 세력으로 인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설명해 주셨느냐 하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기만적인 매력이 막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번에는 세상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제가 누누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상의 시스템을 모조리 장악하고 돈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 돈이라는 검은 에너지로 사람들을 올가맨 장본인이 바로 이 마귀와 그 자식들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귀와 그 자식들이 빠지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네덜란드에서 외계인과 조우했던 사람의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지난 이야기인데요. 물론 그런 사실을 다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저는 외계인의 존재를 믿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에서도 외계의 존재들이 있다고 증거하는 구절들이 있기 때문에 믿습니다. 그 네덜란드 사람이 선한 외계인과 조우해서 그들의 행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들의 행성에는 돈이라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나눠 갖고 정신적으로도 발전된 사회를 이루며 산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외계인 행성의 사람들은 창조주도 믿고 창조주의 아들도 믿는다고 하더군요. 돈이라는 시스템, 에너지는 사실 마귀와 그 자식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나누게 하고 가지기 위해서 욕망을, 즉 죄를 불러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마귀가 고안해낸 것이 바로 돈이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돈이 일만 악의 뿌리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네덜란드 사람의 외계인 조우는 국가에서도 조사 끝에 사실이라고 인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인터넷의 글이라 제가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그런 케이스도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즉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세상의 염려 그리고 재물의 기만적인 매력을 만들어낸 장본인들이 누구입니까? 내 마귀와 마귀의 자식들이죠. 즉 세 번째 밭에 해당되는 경우에도 이 마귀와 마귀의 자식들의 역할이 나타납니다. 사실 이들은 보이지 않게 우리를 가해하고 조종하고 통제하지만 실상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고 실제로 전파무기인지 피해자들의 말들을 들으면 한시도 감시의 틈을 놓지 않는 자들이 바로 이 자들이라는 것 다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비인지 피해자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보더라도 이들은 한시도 놓치지 않고 감시하고 조종합니다. 왜냐하면 한시도 놓치지 않고 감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자신들이 감시하지 않은 부분들로 인해 상황이 그들의 입장에서 어긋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완전 미친 존재들이죠. 네, 이들은 사실 우리를 노예로 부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한테 목매달아 사는 미친 정신병자들입니다.
물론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할 것이라 보지만 주된 감시의 주체는 이들 마귀의 자식들이라고 봅니다. 이들은 사실 미친 자들입니다. 우리를 노예화시킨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삶은 내팽개치고 계속 아담의 후손들, 피해자들의 삶에 엮여 방송으로 쳐다보면서 하루 종일 그러고 사는 한마디로 미친 자들이죠. 이들이 과연 정상입니까? 자신들의 나름의 인생이 없습니다. 그저 피해자를 포함한 그 가족들을 방송으로 쳐다보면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고 조종하는 것이 이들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미친 자들이 아닙니까? 그러니 본문 말씀과 같은 일도 하게 되는 것이죠. 길가에 뿌려진 씨앗처럼 피해자에게 좋은 말씀인 것을 알고 바로 낚아채고 우리 기억에서 없애야 되기 때문에 항시 대기 상태, 항시 감시 상태입니다. 만일 좋은 말씀을 피해자가 받아들였다, 열매를 맺는다 싶으면 낭패가 아닐 수 없죠. 그러니 한시도 놓지 않고 계속 감시하는 것입니다. 미친 자들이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였습니다. 좋은 땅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사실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좁은 문, 좁은 길에 들어서서 그 길로만 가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바로 좋은 땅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좁은 문에 들어서기를 원하는 자들이 많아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믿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15장에도 나오지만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니면 가지치기 당해 땔감으로 밖에 사용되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글이 길어졌는데 이 성경 나눔을 통해 여러분들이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말씀을 알아가시고 꼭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알아가는 하루, 열매 맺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파 무기 피해자들과 진실을 알기를 원하시는 분들과의 소통, 그리고 피해자들끼리만이라도 서로 진실을 나누며 서로 도와 도움이 되는 유익을 나누기 위해 네이버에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카페 주소는 더보기란에도 적혀 있으니 이런 진실된 유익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카페에 가입하셔서 소통하시고 진리로 자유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고 깨닫게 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